여러분, 요즘은 어떤 산업에서든 이 AI가 핵심인 듯해 보입니다. google, microsoft, 메타와 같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이 인공지능 검색 시장 공략까지 나서면서 국내 기업에서는 AI 검색 기술을 가지고 어떻게 경쟁할 수 있는지, 어떤 전략을 취하고 있을지 더 궁금해지는데요. 마침 11월 11일부터 12일까지 열린 AI 컨퍼런스 단 24를 개최한 국내 검색 시장 1위 기업과 함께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점심 먹고 뭐해? 식후 리포트. 이번에 개최한 AI 컨퍼런스 단 24에서 AI 원천 기술을 적용하기 위한 온서비스AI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검색, 지도, 쇼핑 등 수천만 명이 활용하는 서비스에 AI 기술을 적용하겠다라고 발표한 건데요. 당장 내년 상반기에 통합 검색 안에 AI 브리핑 기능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이 AI 브리핑은 기존의 검색 장점을 살리면서 생성형 AI의 장점인 요약으로 전체 내용을 깊게 파악할 수 있도록 구성할 예정인데요. 가장 먼저 이 앱을 켜면 나오는 검색 서비스에서 본격적으로 AI 기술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즘 MZ세대는 영상으로 정보를 찾는 경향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검색창보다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서 정보를 더 많이 찾는다라는 건데요. 특히 유튜브에서는 실시간으로 다양한 리뷰나 사용 후기를 확인할 수 있어서 소비자들에게 더 매력적으로 느끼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기업의 강점은 바로 상거래인데요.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더 나은 쇼핑 경험을 제공하고 상거래 플랫폼을 강화하는 데 더 집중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온서비스AI 전략이 등장합니다. 10월 30일 웹 버전으로 먼저 베타 오픈한 플러스 스토어는 상품 탐색에 특화된 AI와 개인화 추천 기술을 접목해서 사용자 관심사에 맞는 상품과 최적화된 혜택 그리고 프로모션까지 추천합니다. 이어 내년 상반기 내로 쇼핑 검색과 AI, 개인화 추천 기술을 모두 결합한 AI 쇼핑 앱을 단독으로 출시해서 초개인화된 쇼핑 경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아직까지는 국내 검색 엔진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그 뒤를 GOOGLE이 바짝 뒤쫓고 있는데요. 지금 이러한 AI 검색 전쟁, 내년에는 AI 경쟁력을 입증하고 수익 모델 확보로 이어질 수 있을지 오늘의 기업은 바로 네이버입니다.